이 문단에서는 그리스도의 군사들로 주 안에 서라, 같은 마음을 품으라, 하나님 관점에서 관용하라, 기도하라, 복음 안에서 생각하라, 행하라에 대해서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1절은 1절로 9절 전체를 도입하는 역할을 합니다. 1절로 9절은 바울이 빌립보 교회에 하려는 구체적 권면의 마지막 절입니다. 앞에서 했던 여러 권면을 최종적으로 종합하고 있죠. 바울은 이 문단에서 연합과 대결의 주제를 종합하면서 복음에 합당한 거룩한 삶을 실제적으로 제시합니다. 이와 같이 주 안에 서십시오 라는 말은 1절이 1절로 9절 문단에서 차지하는 위치로 볼 때 2절로 9절에 나타난 권면의 방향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주 안에서 라는 말이 1절로 9절 안에 1, 2, 4절에 빈번히 등장한다는 사실이 이러한 판단과 잘 어울려 보이죠? 또한 이 세 번의 등장이 1절로 9절의 세부 문단 1절, 2절, 3절 그리고 4절로 7절에 시작되는 자리라고 하는 점을 감안하면 주 안에서 서라 하는 이 권면이 문단의 전체 방향을 이끈다 하는 사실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습니다. 2절로 3절은 빌립보 교회의 연합 문제를 다루는 최종 자리입니다. 바울은 교회 갈등 문제를 해결하려 하고 그래서 그 갈등 중심에 서 있는 인물들이 화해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인물들이 함께 주 안에서 하나가 되기를 바라며 공동체가 또한 이들의 하나됨을 돕기를 소망합니다. 바울은 서신 앞부분에서 먼저 빌립보 교회가 하나로 연합해야 한다는 당위성을 말했고 그 연합의 원리를 제시했고 갈등의 소지가 된 에바브로디도 문제를 적절히 처리하도록 요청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그 갈등을 종결할 수 있는 길을 모색하고 권면합니다. 두 가지 방식으로 권면을 진행하는데요. 첫째는 갈등의 중심 인물이고 또한 갈등을 해결하는 열쇠를 가진 두 사람에게 하나로 연합할 것을 권합니다. 그리고 이어 너라는 인물이 그 일을 적극적으로 돕도록 요청합니다. 2절에서 바울이 지적하는 두 인물은 유오디아와 순두게인데 헬라어 명사 성으로 볼 때 두 사람은 여성입니다. 또한 이들의 갈등이 주목되는 점으로 보아 아마도 빌립보 교회의 지도력 있는 인물이었을 것입니다.
더구나 빌립보 전체 연합 주대의 흐름으로 볼 때 이들은 에바브로디도건으로 말미암은 갈등의 중심에 있는 여인들로 보입니다. 바울은 결국 이 두 지도자 여성들이 한마음이 되어야 함을 강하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3절에 등장하는 너는 교회 공동체 전체로 보는 것이 가장 적절하지요. 바울은 교회를 하나의 공동체로 보고 단수 너로 표현했습니다. 이 두 여인의 갈등은 개인적인 것뿐 아니라 교회 전체의 문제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죠. 4절로 7절은 대결과 관련된 주제로 관심을 돌립니다. 대결 상황에서 빌립보 교회가 어떻게 복음에 합당하게 살아야 할지 실제적으로 권면합니다. 마찬가지로 이 단락도 바울이 앞에서 펼쳐온 대결 관련 권면과 논리 연관성이 있습니다. 바울은 먼저 빌립보 교회에게 교회 대적자들을 두려워하지 말 것을 말했습니다. 이어 유대주의자들의 공격에서 분명히 붙들어야 하는 점을 이론적으로 피력한 후에 그 유대주의자들의 교묘한 공격에 반대하는 자신의 주장을 명확하게 설명하며 권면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그 권면을 다시 종합하면서 종결하는 자리에서 바울은 이제 빌립보 교회가 머지않은 미래에 부딪히게 될지 모르는 현실을 염두에 두고 권면합니다. 코앞에 있을지 모르는 환난 앞에 꼭 필요한 말을 하고 있습니다. 로마 제국을 앞세운 유대주의자들의 공격은 자칫하면 교회 환란으로 등장할 수 있습니다. 단순히 신학적인 논쟁으로만 머무는 것이 아니고요. 신학적인 이유로 정치 공격을 받을 수도 있다는 상황이죠. 그리고 그 결과는 교회가 환란의 터널을 지나는 것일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환란을 당하지 않지만 머지않은 미래에 환란이 올 수 있습니다. 바울은 바로 이런 상황에서 빌립보 교회가 복음에 합당하게 사는 길에 대해 실제적 권면합니다. 세 가지로 압축하는데요. 첫째, 항상 기뻐하라. 4절이죠. 둘째, 반대자들과 핍박자들에게도 관용을 베풀라. 5절이죠. 셋째, 다가올지 모르는 환란에도 불구하고 염려하지 말고 기도하라. 6절로 7절입니다. 이 안에는 두 가지 방향의 내부 논리가 있습니다. 1. 대상을 구별하는 시각이죠. 4절은 환란이 예측되는 상황에서 빌립보 교회가 어떠한 모습으로 있는 것이 좋은지를 말하고, 5절은 교회를 핍박하는 사람들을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 다룹니다. 즉 성도들과 외부 대적자를 구분하라는 뜻이죠.
6절로 7절은 그런 환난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일을 다룹니다. 2번, 교회가 환난에서 바르게 있는 모습을 역으로 추적하여 보는 시각입니다. 바울은 교회가 환난 속에서 바르게 서 있게 되는 모습을 심층적으로 묘사합니다. 4절은 교회가 환난에서 기뻐해야 함을 말하죠. 환난을 이기는 최종 모습이죠. 5절은 그런 기쁨을 간직하려면 내면에 꼭 한 가지 해결해야 하는 문제, 즉 용서, 관용의 문제를 다룹니다. 환난을 극복할 때 꼭 필요한 문제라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6, 7절은 그런 환난에서 바르게 설 수 있는 궁극적인 힘의 근원, 즉 하나님께 요청해야 함을 다룹니다. 환난을 이기는 힘의 근원이죠. 결국 바울은 앞으로 닥칠지 모르는 환난 앞에서 빌립보 교회가 바른 모습, 복음에 합당한 모습을 어떻게 보여야 할지 간략하지만 매우 체계적이고 논리적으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8절로 9절은 1절, 9절 권면의 마지막 자리고 서신 본론에서 진행하던 권면의 마지막 자리, 즉 최고 절정의 자리입니다. 8절 앞에 있는 마지막으로 라고 하는 표현은 이 짧은 문단이 갖는 특징을 상징적으로 잘 보여줍니다. 바울은 이 문단에서 복음에 합당한 삶이 어떤 것인지 여러 실제 권면을 나열함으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이 문단은 6, 7절처럼 요청의 명령이 먼저 나오고 이어 그것이 이루어질 때 나타나는 결과, 그것이 9절 하반절에 제시됩니다. 바울이 복음에 합당한 실제적 삶에 대해 마지막으로 권면하는 내용은 두 가지 동사로 나뉘죠. 하나는 숙고하라, 잘 생각하라 하는 것이고 이어진 또 다른 하나는 행하라입니다. 바울은 이 둘을 이어서 나열함으로 잘 숙고하는 것과 바르게 제대로 행하는 것의 일치와 조화가 절대적임을 알려줍니다. 9절 하반절은 8절과 9절 상반절 권면이 내다보는 결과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셈이죠. 이 문단에서는 마음 담긴 물질을 통한 복음사역 참여, 물질에 구애받지 않는 자족의 비결, 그리스도, 하나님 받으시는 물질 나눔의 축복에 대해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10절은 10절로 20절 문단을 도입하는 역할을 합니다.
나를 생각하던 것은 이어지는 본문 11절 20절에 비추어 볼 때 빌립보 교회가 바울을 생각해서 헌금을 보낸 일을 가리키죠. 빌립보 교회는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있을 때와 마게도냐를 떠날 때 경제적으로 후원했지만 그 이후 그런 후원을 계속하지 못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던 중에 바울이 로마 감옥에 있다는 소식을 듣고 에바브로디도 편에 후원금을 전달하는 일을 다시 시작합니다. 바울은 빌립보 교회가 이렇게 바울을 지원하는 모습을 나를 생각하는 것이라 말합니다. 후원이 보류된 것은 빌립보 교회가 적절한 기회를 찾지 못했기 때문이라 배려하는 말도 있지 않습니다. 1절로 18절은 바울이 왜 기뻐하게 되었는지 그 내면의 이유를 자세히 두 방향에서, 즉 소극적 측면 11절 13절과 적극적 측면 14절 18절에서 설명합니다. 그것은 바울 자신이 경제적으로 도움을 받았기 때문이 아니라 빌립보 교회가 복음에 합당한 참 열매를 맺는 모습이기 때문인 것이죠. 11절로 13절은 기뻐하는 이유가 바울 자신의 이익 때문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이것을 말함으로써 바울은 자신의 기쁨을 교회가 오해하지 않도록 예방하죠. 11절 상반절은 단도직입적으로 바울 자신이 기뻐하는 이유가 경제적인 것 때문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아마도 바울은 경제적으로 어려웠을 것입니다. 오랜 기간 감금 상태로 있어서 일을 할 수 없었을 뿐 아니라 재판하고 상소하는 과정에서 비용도 꽤 들었을 것이기 때문이죠. 빌립보 교회는 이런 어려움을 알고 후원금을 보냅니다. 바울은 그 후원금을 받고 기뻐합니다. 하지만 바울은 자신의 기쁨이 궁핍함이 해결되었기 때문이 아니라고 단호하게 말하죠. 자칫하면 이런 분명한 말이 빌립보 교회에게 섭섭하게 들릴 수도 있지만 바울은 단호한 어투를 거두지 않습니다. 이어지는 11절 하반절로 13절은 교회를 향한 바울의 칭찬이 왜 자신의 궁핍 문제와 상관없는지 설명합니다. 그 이유는 분명하죠. 바울 자신은 어떤 형편에서도 스스로 족한 마음으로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헌금이 감사하긴 하지만 그것 없이도 살 수 있다고 말하죠. 바울은 먼저 자신이 어떤 형편에서도 자족하기를 배웠다고 말하고 그와 관련된 자신감을 부언합니다.
바울은 14절 16절에서 빌립보 교회가 그를 경제적으로 도운 일이 잘한 것이라고 분명히 짚고 넘어가죠. 현재 로마 감옥에 있는 바울을 경제적으로 도운 것도 잘한 것이고 이전에 바울 사역을 경제적으로 도운 일도 잘한 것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라는 접속사는 이제 14절 이후는 11절과 13절의 내용과 다른 시각에서 이야기가 진행될 것을 알리죠. 바울은 앞에서 자신이 궁핍함에도 잘 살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 말은 잘못 들으면 빌립보 교회의 경제적인 도움을 바울이 폄훼한 것으로 들릴 수 있습니다. 바울은 이런 오해를 불식시키기 위해 그들이 자신을 도운 것은 잘한 일이라고 말합니다. 15절로 16절에서 빌립보 교회가 이전에도 자신을 경제적으로 도왔다는 사실을 상기시킵니다. 이는 지금 빌립보 교회가 경제적으로 도운 일이 얼마나 귀한 일인지 더욱 부각시키려는 의도로 보이죠. 바울은 빌립보 교회가 과거에 경제적으로 자신을 두 번 도왔던 경우를 상기시킵니다. 한 번은 마게도냐를 떠날 때, 또 한 번은 데살로니가에서 사역할 때였습니다. 17, 18절에서 바울은 자신이 왜 빌립보 교회에게 잘했다고 칭찬하는지 그 이유를 분명히 말합니다. 그것은 자신이 선물을 바라기 때문이 아니고 참된 이유는 빌립보 교회가 합당한 열매 맺는 삶을 살기 바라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17절은 그 이유를 분명히 전하려고 18절은 그런 직접적 언급 때문에 발생할 수 있는 오해를 막으려고 합니다. 19절로 20절은 후원금 문제에 대한 바울의 이야기를 정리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자기 이익 때문이 아니라 교회가 바른 삶의 모습을 보여준 것 때문에 빌립보 교회를 칭찬하며 기뻐했습니다. 이제 후원금 문제를 정리하는 자리에서 그들의 필요를 하나님께서 채우실 것과 하나님께서 이런 모든 일로 영광 받으실 것을 말합니다. 한편에서는 빌립보 교회의 필요를 말하고 또 한편으로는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측면을 말하고 있습니다. 21절, 22절은 마지막 문안 인사입니다. 바울은 여기서 자신의 인사를 먼저 전하고요. 이어 자신과 함께 있는 사람들의 문안을 전합니다. 바울이 보통 다른 서신에서 교회에게 직접 문안 인사를 전하는 것과는 다르게 21절 상반절은 당신들, 여러분이 문안하십시오 라고 말합니다. 성도들이 서로 문안하라는 뜻이거나 어떤 특정 그룹, 예컨대 감독들과 집사들이 교회 성도들에게 문안하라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이어서 바울은 21절 하반절로 22절에서 자신과 함께 있는 사람들의 문안을 전달합니다.
인사를 전달하는 사람들은 세 그룹. 첫째, 바울과 함께 있는 형제들. 둘째, 모든 성도들. 셋째, 가이사의 집에 속한 사람들입니다. 마지막으로 23절에서 바울은 축도로 서신을 마무리합니다. 이 축도는 빌레몬서 25절의 것과 완전히 동일합니다.